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한다의 하다한입니다. 오늘은 채색하는 영상을 더빙해 볼 건데요. 지금 제일 먼저 색칠하고 있는 친구는 꽃향기라고, 그 토끼랑 꽃향기를 합친 이름이고, 제가 중학교 때 만든 캐릭터예요. 애들이랑 캐릭터 만들고 놀았었는데, 내가 흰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봐줄만한데 이렇게 색을 칠하기 시작하면 조금 구려져요. 제가 색칠을 잘 못하거든요. 조금 이게 뭐지 싶은 상태가 되긴 하는데, 전 주로 그냥 색을 안 칠하고 그립니다. 이 왼쪽에 색연필 수채화되어 있는 거는 색연필이랑 수채화로 채색을 하겠다라는 의미고, 그때 저기에는 꽃을 그려놨었는데 지금은 이미 다 색칠을 했어요. 저 때는 안 했지만. 이렇게 화분 흙을 칠해주고, 이날 비하인드가 있었어요. 제가 쿠팡에서 쿠폰을 받아서 2만원짜리 그 캐리어 가방을 샀거든요. 근데 제가 이사를 했는데 집 주소가 변경이 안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를 버스를 타고 가서 그걸 가져왔는데 다행히 가져가시진 않으셨더라고요. 그 집에 사시는 분들이. 그래서 와 다행이다 하고 가져갔는데, 기왕 나온 김에 반택을 보내야겠다, 편의점 택배로 보내야겠다 싶어가지고 편의점 택배를 보내려고 했는데 기계가 이상한 거예요. 종이가 안 나와. QR이 막 반으로 잘려서 나와. 그래가지고 다른 데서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하고 나왔는데, 그 다음 날에 다른 데서 하려고 저희 학교 주변을 갔어요. 갔는데 학교 주변에 고장 적혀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 주변으로 왔어요. 고장 났다는 거예요. 아, 정말 비가 많이 왔었는데 제 기분이 딱 그 날씨였어요. 진짜. 반택 보내야 되는데 이미 돈은 받았는데. 그래서 좀 버스 타고 먼 데까지 나가서 좀 걸어가지고 반택을 보내고 왔어요. 아, 속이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진짜 해방감이 <laughs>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때.
아, 지금은 저 뭐라 그러지? 바닥에 까는 거? 매트? 깔개? 뭐라 그러죠? 하여간 저걸 색칠하고 있는데 제가 약간 파란색, 보라색 계열을 보면 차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보라색을 써서 좀 차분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었는데 그냥 파란 바닥이 됐네요. 저기 고양이가 있다는 설정이기 때문에 고양이 밥이랑 낚싯대랑 물고기 장난감이랑 설시를 그려놨습니다. 지금 설시를 색칠하고 있네요. 아, 손톱. 지금은 잘랐는데요. 저 손톱 잘라주고 싶네. 귀신 나올 것 같아요. 네, 안 보이지만 가랜드를 색칠하고 있거든요. 보이나? 그냥 안 보일걸요? 지금 색연필을 고르고 있나봐요. 찍은 지 좀 오래돼서 당시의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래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렸었던 기억이 나요. 왜냐면 배터리가 다 꺼져 있더라고요. 한 20 몇 프로 남았었나? 다 영상을 찍고 아 이제 그만 찍어야겠다. 다 색칠 다 했다 하고 봤는데 배터리가 20 몇 퍼센트인 거예요. 약속이 있었는데. 그래서 헐, 그러고 급하게 충전하고 나갔어요. 보조 배터리 들고. 그때가 언제지? 그런 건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게 약간 정원 좋아해요. 꽃집, 이런 풀떼기, 좀 자연 친화적인 환경 그런 걸 좋아해서 삽이랑 이렇게 조경 도구들 넣어놓는 박스입니다. 손톱 자르기 귀찮아서 내비뒀는데 두 번째만 날라가가지고 지금 저 때도 아 잘라야 되는데 잘라야 되는데 하면서 안 잘랐어요. 왜 안 잘랐을까? 잘라야 되면 자르면 되는데 <laughs> 잘라야 되는데 하면서 안 잘랐어요. 저는 고양이를 한 마리 키우는데 지금 11살 먹었어요. 되게 늙었어요. 언제나 아기긴 한데 볼 때마다 아 많이 늙었네 싶어가지고 아 어떡하지? 어떡하죠? 괜찮아요. 아직 살아있어요. 괜찮아. 오래오래 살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선반에 있는 거 칠해주고, 제가 토끼를 좋아해요. 아, 토끼랑 꽃이랑 합친 캐릭터가 있을 정도로 토끼랑 꽃을 좋아하는데 꽃을, 아, 이거 국어쌤이 고3 담임쌤이었는데 꽃이 예뻐요 하니까 쌤이 꽃이 하면서 정정해주시는데 아, 뭔가 킹받아가지고 아, 네. 근데 그 뒤로 계속 생각나요. 꽃 얘기할 때마다 계속 신경 쓰여요. 아, 선생님이 내게 남기고 가신 거. 바른 교정. 그리고 이제 화분 밑에 부분 칠해주고 이게 바닥 칠하는데 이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이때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뭐 어떤 고민이었냐면 제가 그날 바닥을 칠할 때 이거를 그냥 그림을 그려서 나무 판자인 걸 티를 낼까 아니면은 그림을 그리지 말고 색연필로 할까 했다가 그림을 그리면 이게 만약에 망했을 때 지울 수가 없잖아요. 색연필은 색깔로 다 덮어버리면 되는데 이거는 카톡이 오네요. 잠깐만 기다리라고 할게요. 저도 이거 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얘기했지? 괜찮아요. 다른 얘기하면 돼요. 제가 김치전을 되게 좋아해요. 김치전을 좋아하는데 요리를 못해요. 요리를 못해가지고 스스로 해먹으면 김치전이 아니라 김치떡이 돼요. 이렇게 푹신푹신하고 뭉쳐져 있어요. 저는 원래 얇게 바삭하게 기름에 튀겨져야 되는데 전 약간 빵을 오븐에 구운 것처럼 포실포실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김치전을 자주 해먹진 않고 해달라고 하는 편이에요. 제가 안 해먹어요. 집에서 애기처럼 김치전 해주세요 하고 삽니다. 뭐 어때요?
약간 양심이 좀 찔리긴 하는데, 많이 찔리긴 하는데 제가 해먹는 것보단 그게 맛있거든요. 바닥 거의 다 칠했는데 이거 영상 보면서 더빙하는데 진짜 너무 졸리다. 이거 보면 바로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laughs> 내가 자기 전마다 봐야겠다. 너무 졸린데? 이 영상 아직도 한 3분 남았는데 너무 졸리네요. 여러분들도 이거 보고 잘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잠은 확실히 잘 것 같네요. 정말 졸리네요. 다음에 좀 진한 갈색 가져와서 바닥 색칠해줬는데 저는 벽을 그릴 때 벽돌이 약간 좀 갈색이면서 빨간색이면서 동시에 검정색 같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무도 똑같이 생각해요. 나무 바닥도 약간 좀 벽돌 색깔처럼 약간 붉은데 갈색이고 약간 까맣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세 가지 범주에 들어가는 색을 다 썼고요. 아마 저거 마지막에 한 색깔로 다 칠했던 것 같은데 그러네요. 한 색깔로 다 싹. 저는 약간 통일감을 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다 칠해봤어요. 저러고 다 칠한 뒤에 이게 원래 영상이 2배속인데 저를 3배까지 올리게 하는 친구가 나와요. 영상 2배속인데 제가 딱 민트색 펜을 들고, 민트 초코는 싫어하지만 민트 색깔은 좋아해요. 민트색 펜을 들고 펜을 돌리면서 엄청 고민을 합니다. 아, 벽지 뭘로 하지? 벽지 뭘로 하지? 패턴을 그릴까? 민트색으로 다 색칠해버릴까? 하다가 패턴을 그립니다. 패턴을 그리는데 그리는 과정에서도 너무 지루해가지고 여기까지 그냥 나나나나 하다가 한 두세 번째쯤 되니까 너무 지루해서 와, 그만 그리고 싶다. <laughs> 그만 색칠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지금 보는데도 그만 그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잠깐 스쳤어요. 와, 정말 노가다였는데. 그래서 앞으로 배경을 그릴 때는 배경에 뭔가 저런 포스터를 많이 그려놔야겠어요. 안 되겠어요. 포스터를 많이 많이 그려야겠어요. 내가 배경을 그릴 필요가 없게 색칠하고 끝낼 수 있게. 진짜 저거 그릴 때 너무 힘들었어. 자, 거의 다 끝이 났어요. 영상도 끝이 나가고 여러분들의 인내심도 끝이 나가겠죠. 그럼 이제 주무시면 됩니다.
다들 푹 주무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좀 졸리네요. 어우. 아, 끝났다. 안녕히 주무세요. 바이바이.